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10월 18일 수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미증시입니다. 다우존스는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 나스닥도 혼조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대체적으로 음봉이 좀 많습니다. 해서 이 상태로 시작을 한다면 아마 갭 하락으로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만약 올라간다면 thank you고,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올라가면 thank you입니다. 그죠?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121선이 조금 좀 돌파가 좀 어렵지 않나 생각했는데 그래도 윗꼬리까지는 올라간 상황은 좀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조금 부족합니다. 네, 거래량이 좀 더 들어왔으면 양봉이 좀 세게 올라가지 않았을까 예상되는데요. 그래도 5일선 터치 안 하고 올라가는 게 보면 그래도 좀 세다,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는 오늘 살짝 내려간다면, 만약 오늘 음봉으로 시작한다면 갭으로 내려갈 텐데 5일선 언저리에서 시작해서 살짝 아랫꼬리 달면 thank you고, 굳이 아랫꼬리 안 달고 시작해도 이렇게 올라와 주면 좋겠다. 이렇게 올라와 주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밀리면 안 되겠죠. 밀린다고 본다면 진짜 여기까지, 여기를 장평을 이탈한다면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 요거 감안하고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나스닥은 다와 다르게 거래량이 조금 동반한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쉬운 점이 있다면 5일선 위를 마감을 못하고 5일선 밑에서 시작 마감을 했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5일선이 저항작용을 했고요. 5일선을 설사 돌파한다고 해도 장평 61선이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여기 쉽게 돌파는 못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해서 오늘 어제 또 양봉이 나왔으니까 오늘 한번 쉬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쉬어가면 전일 저점을 깨지 않고 전일 저점 깨지 않고 상황에서 시작돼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캔들은 음봉이든 양봉이든 저점은 깨지 않고, 저점은 깨지 않은 저런 양봉이 나오든 음봉이 나오든 다 하면 좋겠다. 그리고 이왕 양봉이 나올 바에 나온다면 5일선 위로 마감하는 양봉, 그리고 좀 더 욕심을 부린다면 61선을 돌파해준 양봉까지 나와주면 좋겠다. 이런 바람으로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은 테슬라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제 추천한 보는 종목이 캠버 에너지하고 그 다음에 하모닉이었습니다. 하모닉, 그죠? 하모닉. 자, 하모닉은 안 내려와서 매수 못했는데요. 자, 9.68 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려온다면 매수하고 싶다. 근데 현재 지금 음봉을 시작할 확률이 높으니까 만약 내려온다면 저는 여기, 자, 이거 미체결됐으니까 됐어. 그 다음에 1018, 저는 일단 내려온다면 9.79 부근 매수해보고 싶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내려온다면 9.79 여기죠. 네. 5일선까지 내려와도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장이 안 좋으니까, 장이 어수선하니까 혼자 또 구다리로 치고 올라가면 또 찍힙니다. 미움 받으니까 같이 분위기상 좀 내려왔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기 때문에 9.79 내려 한번 매수하고 싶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캠버. 캠버는 익절했습니다. 캠버는 어제 매수해서 올라오길래 전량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수익 나시면 축하드리고요. 사고보고는 싶습니다. 사보고는 싶은데, 만약 내려온다면 요것도 여기, 그러니까 0.3692, 0.3692, 17, 0.3692 부근 오면 한번 매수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안 내려오면 할 수 없고요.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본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여기 사는 사람은 계속 장이 안 좋더라도 사는 사람이 들어오는 게 있으니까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테슬라는, 자, 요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어제 매물대 신호가 출현했습니다. 그죠? 어제 매물대 신호가 출현했는데 양봉입니다. 양봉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지금 만약 내려온다면 여기 251.45, 그죠? 251.45 언저리에 한번 내려오면 사고 싶다. 다시 말해서 251.45, 네, 요 파란 선이죠. 네, 여기 한번 내려오면 사고 싶다. 네, 여기 다 지울게요.
그래서 251점, 그러니까 12시 전에 자정 전에 이제 체결되면 매도 걸고 3% 매도 걸고 주무시면 됩니다. 왜냐면 올라간다 해도 지금 여기 5일선이 저항이기 때문에 돌파한다면 여기까지 가겠지만은 일단 3% 매도 걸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장 단타로 대응하셔야 되고 중장기는 아직 안 된다. 왜냐면 우상방이 아닙니다. 우상방이 아닙니다. 이렇게만 본다고 해도, 그리고 정배열이 아니기 때문에 단타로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니콜라입니다. 자, 니콜라가 왜 빠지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뉴스 안 보고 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죠? 보시면 10월 13일 말씀드렸잖아요. 1.342로 마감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매물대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야 됩니다. 어떻게? 5일선을 돌파해주는 양봉, 5일선을 돌파해주는 양봉, 물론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 요거 나올 때까지는 관망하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점은 자, 저점을 본다면 봉틱, 자, 여기 있죠. 자, 저점은 여기입니다. 0.5, 0.0521, 0.05, 0.5210, 죄송합니다. 0.5210. 여기가 지지선으로 보이는데 여기 지지선은 오리지널 쌍바닥이 아닙니다. 그죠? 쌍바닥이 아닙니다. 오른쪽 궁뎅이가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오리지널 쌍바닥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 밀린다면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고요. 아직은 보유하신 분들은 손절은 의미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0.51까지 내려간다면 다시 한번 뭐 상폐 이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1달러 위에서 노는 게 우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 인텔입니다. 인텔 저희가 매수가 부분에 정리했습니다. 아쉽지만 한 4% 정도 수익 낼 수 있었는데, 4.4까지인가? 수익이 4.4%까지 올라갔길래 좀 더 버텼는데 돌파를 못하고 여기서 밀렸기 때문에 수익을 못 내고 그냥 매수가 부분에 어제 매수가 부분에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인텔 중장기로 들어가고 싶지만 지금은 다시 총알 확보하는 게 우선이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사는 사람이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없이 빠졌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모습이고요. 현재 보시면 빨간 선, 파란 선이 다 저항작용하고 있고 위에 세력선도 저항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다? 니콜라와 마찬가지로 5일선을 돌파해준 양봉, 물론 거래량을 동반해준 양봉이 나올 때까지는 일단 좀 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보유하신 분들은 좀 기다리십시오. 뭐 비중 많이 실었으면 좀 부담되시겠지만 뭐 비중이 얼마 안 들었다 그러면 요 5일선 돌파하는 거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주워 담아 가면 된다, 이렇게 중장기로 보신 분은 그렇게 대응하셔도 무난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IONQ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IONQ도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IONQ는 제가 좀 전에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IONQ는 제가 요 날이죠. 요 날이죠. 요거 돌파하는 거 보고 사시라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이렇게 돌파하면 요때 사지 말고 어차피 위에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여기 있는 개미들이 물량 던질 거니까 내려오니까 눌러줄 때 사시라 말씀드렸는데 돌파를 못했습니다. 아예 돌파 자체를 못했어요. 그냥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흑삼병 나오는 마지막 타임에 매물대 신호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쭉 그어보면 여기가 매물대예요. 저항, 매물대 저항 자리죠. 그래서 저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을 동반한 5일선 나올 때까지는 지켜보시고, 요거는 이 종목은 요게 내려와 줘야 됩니다. 내려와줘서 요거 세력선 돌파하는 요거 나올 때까지는 좀 관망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IONQ나 인텔이나 중장기로 보신다면 굳이 뭐 하루 이틀 안 사셔도 괜찮지 않을까. 관망하시고 그 돈이 있으면 단타 치시면서 한번 올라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 간단하게 또 설명드릴 종목이 애플인데요. 애플은 제가 샀는데 정리했습니다. 자, 똑같죠? 5일선과 11선이 저항작용하고 있습니다. 언제 사느냐 정리하고 요거 올라가면, 네, 올라가면 언제 그 다음 눌러줄 때 사면 된다. 요거 나오면 다시 한번 매수 타임 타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네, 제가 좀 목감기에 걸려서 다소 좀 불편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